자, 핑크빈 가자, 여러분들. 레벨 백구십구고요. 지렸다. 아. 자, 여러분들! 드디어 핑하이체를 탈 수 있는 이백, 삼, 이, 일, 가자! 와! 아, 나이다! 이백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백 찍었어요. 음. 와! 이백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핑하이체. 드디어 핑하이체 좋아요. 자. 자, 드디어 핑하이체입니다, 여러분들. 쓰고 삼십만 찍으면서, 자, 이제 이백 보상을 받아볼까요? 이백 보상. 손재주 찍어주면서, 이제 퀘스트도 완벽히 끝. 완벽히 끝! 어, 이건 뭐야? 파워리서. 끝! 나이스! 음, 거짓말 아니고. 자, 핑크는 이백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다이어리 공개할까요? 다이어리 공개 가져와! 나있다! 다이아 보이십, 아, 다이어리 보이십니까? 자, 이거는 바로 손재주만 십 레벨 찍어주면은 게임 오버입니다. 자, 보이시죠? 야, 세 시간 접속이 안 됐을 리가 없잖아. 이 캐릭을 키우는데 세 시간 접속을 안 했을 리가 없어. 미친 소리 하고 있어, 여러분들. 왼쪽 가운데? 왼쪽 가운데가 이거? 이거는 이미 했다고.
빨간 달팽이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야, 이 잠깐만, 뭐야 이거? 야!
던지지, 뉴필드 용용 빌드.
야, 씨발, 야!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이거 씨발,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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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금왕님 전화해, 잠깐만. 금왕님 잠깐 전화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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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끝이 나는 거 맞아? 야, 아니, 아니, 모르잖아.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아니, 잠깐. 아니, 이걸 캐치를 못했나봐. 오른쪽 맨 위에는 상관없는데, 이거는 이백 찍으면 되는 건데, 야, 잠깐만, 이거는 지금, 야, 일단 이백 찍자, 빨리. 야, 이거 몇 개? 오십 개? 야, 저 일단 up 좀 할게. 나 레볼루션 스테이크 먹고 일단 이백 찍을게요. 아니야, 일단 그래도 리액션 해야 돼요. 일단 아무런 일단 없다든지. 일단 아무런 없다. 난 핑하이츠 받는 거야. 자, 여러분들! 드디어 핑하이츠를 탈 수 있는 이백! 삼, 이, 일, 가자! 와!
아, 나이다! 이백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백 찍었어요. 음. 와, 이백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핑하이체 됐죠? 손재주 찍어주면서 이제 퀘스트도 완벽히 끝. 완벽히 끝. 어, 이건 뭐야? 파워리서 끝! 나이다! 야, 돌았냐? 아니, 이거, 이거 어제 저는 봤는데 그냥 별로 신경 안 쓰시는 줄 알고 말 안 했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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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말을 해줘야지, 말을! 야, 이거 아직 몰라. 이거 될 수도 있잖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라고 하는데 접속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니까. 지금 사십팔 분 남았거든? 사십팔 분 뒤를 볼게요. 자, 확인해 볼게. 아, 씨! 야! 야! 야, 이 씨발, 피가 이체 돌려줘! 아! 아, 피가 이체 돌려줘!